안녕하세요, 켄토입니다. 2022년 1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나왔죠. 같이 알아볼까 해서 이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고요. 첫 번째 소식인데, 이 거대 보스 토벌 원정대라고 해서 이벤트 기간 동안 월드 보스 파티 던전 이제 출현하는 거대 보스를 처치하고 토벌의 증표를 획득하세요라고 써 있습니다. 이렇게 월드 보스를 잡으면 라돈에 1개, 스피리드에 2개, 그다음에 바포메트 던전에 1개, 크라겐에 1개 이렇게 얻을 수 있는데, 요거를 어디다 쓰냐? 상점에 들어가서 교환소, 토벌 상점에서 변신 스킨과 명예 코인 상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변신 스킨이 또 나왔나봐요. 그리고 계정당 1회 구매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아래에 이제 사항이 있어요. 보면은 다른 클래스의 변신 스킨 구매는 가능하지만 캐릭터의 클래스와 다른 클래스의 변신 스킨은 착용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써있고, 캐릭터의 클래스와 변신 스킨의 클래스가 동일한 경우 성별 제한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명예 코인 상자를 또 구매할 수 있는데 제한이 없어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또 휘장 업그레이드 하는데 요긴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인데, 몽환의 섬 행운 호랑이. 몽환의 섬에 이런 행운 호랑이가 나오는데 요거를 잡았을 때 이 아덴 포춘 쿠키를 얻을 수 있나 봐요. 아덴 포춘 쿠키를 또 어디다 쓰냐? 이렇게 이제 제작 가능한 아이템들이 있거든요. 필요하신 분이라면 제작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마 눈여겨볼 것 중에 한 개가 요 축젤, 그 다음 명예 코인, 힘의 조각, 그 다음 이 몽환섬 충전석이 이게 되겠죠. 이렇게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인데, 행복기원 스페셜 푸시라고 해서 이 각 시간마다 요런 아이템들을 주나봐요. 다양한 국가의 새해 맞이 음식으로 버프 효과와 아데나를 획득하세요라고 써있는데, 9시에는 이 떡국, 그다음 복주머니, 그다음에 14시, 2시죠. 2시에는 오후 2시에는 카가미모치, 그다음에 후쿠부로쿠로, 이렇게 일본 건가 봐요. 좀 발음하기가 어렵네요. 18시 6시, 오후 6시에는 교자, 홍바오, 중국이나 대만이겠죠. 다양한 국가라고 했는데 세 가지 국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신규 아이템 추가 및 영웅 등급 방어구 상향. 신규 아이템이라고 해서 이 용병대장의 가더와 광휘의 완드 이렇게 추가됐나봐요. 영웅 등급 방어구 상향, 영웅 등급 방어구에 대한 전체적인 밸런스 조정이 진행됩니다 라고 써있고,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다섯 번째, 신규 연합 마크가 추가됐다는 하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섯 번째, 이번에 조금 눈여겨봐야 될 아이템 중에 한 개가 이 설 시즌 출석 체크예요. 이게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, 크리스마스 출석 체크처럼 이제 아마 2000 다이아 정도의 판매를 하고 있겠죠.
자세한 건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조금 눈여겨봐야 될 게 4일차, 5일차, 6일차, 7일차, 8일차, 그 다음에 마지막 14일차인데 이 14일차에 희귀 등급 카드 선택권을 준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처럼 이제 똑같은 카드를 주는 건지, 아니면 크리스마스 때는 이제 새로 이제 12월 달에, 작년 12월 달에 추가된 컬렉션은 선택이 안 됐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그게 선택이 되는 건지 그거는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지금 나온 컬렉션을 다 선택할 수 있다고 하면은, 그 중에 한 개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면은 요거를 뽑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되게 좋은 것 같고, 그 다음 무과금 하시는 분들도 요거는 이제 구입해서 사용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광폭의 속성 보급 패키지, 또 패키지가 나왔네요. 매주 뭐 패키지가 나오니까 뭐 신기하지도 않아요, 요거는. 그리고 보시면 광폭의 주문서 제작 2주차라고 해서 이제 이 영웅 등급의 이 스킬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뭐 제작해가지고 뭐 스킬을 뽑으시는 분도 많은데, 무과금인 저는 뭐 요거까지는 아직까지는 갈 수 없는 그런 벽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광폭의 주문서 제작 리스트 뭐 추가됐다고 하네요. 이런 것도 뭐 제작할 수 있나 봐요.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나머지 좀 더 자세한 소식은 이 업데이트 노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그런 컨텐츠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